네, 반갑습니다. 영어 발음 전문가 김일승입니다. 한국 사람들이 영어 공부하는 데 있어서 가장 힘들어하는 분야, 영어 듣기, listening입니다. 영어 말하기 물론 중요합니다. 하지만 영어 회화 이전에 가장 먼저 선행되어야 될 학습이 바로 영어 listening, 영어 청취라는 것에는 누구나 공감할 것이라고 생각됩니다. 그렇다고 아무런 대책 없이 무작정 듣고만 있으면 좀처럼 늘지 않은 영어 실력에 포기하게 되겠죠. Listening을 잘하기 위한 세 가지 요소가 있습니다. 발음기호, 발음규칙, 그리고 연음 법칙입니다. 우리말에 없지만 영어에 존재하는 소리들이 있게 마련이죠. 발음기호를 공부해야 되는 이유가 되겠습니다. 내가 생각하는 것만큼 원어민이 그대로 소리를 들려주지 않습니다. 발음 규칙을 학습해야 되는 이유가 되겠죠. 두 단어 이상의 여러 단어를 덩어리로 들을 수 있는 기술도 역시 필요하겠죠. 연음 법칙이 여러분에게 필요한 이유가 될 겁니다. 발음기호, 발음규칙, 연음 법칙 이 세 가지가 결합됐을 때 여러분의 보다 나은 listening 실력을 향상시켜 줄 수 있을 거라고 생각됩니다. So fill your brain with stimuli nonstop, learn the phonetic alphabet, practice pronunciation rules, and master linking sounds. This is the only way to improve your true listening sense.